안녕하세요. 캐나다 간호사 겸 대학원생 갑오리입니다. 다들 연말 마무리는 잘 하셨는지요? 저는 연말에 들뜨고 설레는 느낌을 느끼기도 전에 십이월이 순삭한 것 같아 아쉬워요. 아무래도 십이월에는 일 학기 final 시험이 모여있고 학기 마무리에 정신이 쏟아 있어서 그런 듯해요. 그리고 저는 현재 토론토가 아닌 본가인 오타와 근처에서 학교 겨울방학 동안 지내고 있답니다. 본가에 있으면서 병원에서 하루 종일 일하느라 영상 업로드가 늦어졌지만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마무리 브이로그입니다.
Uh, she endorses myriad allergies throughout the year for chronic whole body pain. And it's pretty classic um, by, by definition, fibromyalgia. She's got trigger points all over her body.
실습 끝나고 항상 도서관에 오는 건 아니고 이날은 정말 내야 되는 에세이가 너무 많아가지고 얼른 끝내고자 왔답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은 수업이 있었는데 도시락을 안 싸갔어요. 아, 너무 매장에 그 먹을 게 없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반 친구들이랑 수다수다 수업 전에 오늘은 마지막으로 clinical 가는 날입니다.
어떤 거야? 굽 있는 거.
아니 이거 있는데 그 패션 크록스라고 제가 부르는 거거든요.
어.
이건 밖에 신고 나갈 수가 있어요. 학교 갈 텐데 이렇게 다 신고 갈 수 있는데 이런 거는 못 신고 나가요.
왜? 나 이거 신고 학교 다녔는데?
대학교요?
어.
여기서요?
응.
나 이거 신고 용인에서 상암 다니고.
아, 맞아. 한국에서는 가능해요.
Oh yeah.
안전거래.
어. 그 모습은 찍어야지.
미담 미담?
미담 미담 필요하지. 언니가 사 언니가 사줄게.
제가 들고 있을까요?
어.
멋있어.
이거 찍어. 이 자본주의 녀석들. <laughs> 그 그래
올라가서 이제 영화
아니 이거 되게 그 서빙해 주셔.
아니지. 너 몇 살인데 언제까지 애교냐. 그러니까.
이거를 써야지 이제.
이거를?
아니 뭐야? 아니야. 접시가 필요해 그냥. 이 이거 뭐야? 아니 볼을 줘야 우리가 밀가루 섞어 줄 수 있는데. 아니 볼 놔도 쟤네한테 줘야 돼.
아, 그랬어?
진짜 아무리 투명 이게 약간 긴 투명병에 여우 그림이 그려져 있어요.
어. 아, 그랬어?
취하지 않고 숙취도 없어요.
음.
대박이다.
대박.
Can I steal this?
Yeah. Go for it.
Do you take the T T C walking with a big, like a gym?
I <laughs> there's no no way. I was walking from home, but then it still takes about twenty minutes or so.
Okay, perfect. I love this. So usually with the um, usually I have a different tool.
I think we, we won't need it. 오늘은 저 도서관에 진짜 오래 있을 예정이고 그래서 도시락도 다 챙겨오고 이렇게 큰 커피도 테이크아웃해서 갑니다. 어, 좀 할 일이 많아가지고 시험이 있거든요. 그게 이제 final 시험인데 하나 딱 남았어요. 이번 학기를 끝내기 위해서. 네, 그래서 가고 있습니다. 그래도 오늘 날씨가 나쁘지 않아서 좋네요. 도시락, 커피, 공부할 거 아무도 없습니다.
Graduate lounge에 와 있고요. 여기 좋은 점은 전자레인지도 있다는 거. 네, 제가 허리가 좀 안 좋아가지고 이 학교 의자가 되게 좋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여기 오는 게 이렇게 발을 딱 놓고 등허리를 딱 받쳐주고 공부를 하면은 좀 오래 할 수 있다. 제 벌써 이렇게 해가 점점 져가고 있고요. 어, 근데 이제 graduate lounge에는 사실 하루 종일 있었는데 저밖에 없어가지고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어, 한 반 정도 했나 하고, 그래서 저는 이제 해가 너무 떨어지면은 이 다운타운이 되게 sketchy하거든요, 토론토가. 그래가지고 어, 그러기 전에는 이제 집에 가서 하려고 합니다. 저는 이제 집에 가려고 합니다. 깜깜해져가지고 저는 깜깜해지면은 집에서 나오는 걸 안 좋아해요. 그래서 집에 가려고요. 음. 근데 비니는 샐러드만?
음.
아, 요거 요거 요거.
나 떡볶이 먹어가지고.
저는 내일 clinical OSCE 시험이 있고 지금 이 인형이 저의 환자입니다. Good. So when did it start? Three days ago. Okay. I'm gonna palpate your sinus areas. Okay. Okay. It's not tender. No. Breathe in, out, breathe in, out, in, out, down. And then I'm gonna just push um, around your abdomen, and you tell me if you feel pain when I push or let go. Okay. I'm gonna push. Okay. Inhale. Okay, very good. And then this is to rule out cholecystitis. Um, and then I'm gonna also test for the ascites, which is, um, we call it the wave test, fluid wave test. So I'm gonna 까비랑 레옹이 잘 잤어. 아유. 제가 펜스를 쳤습니다. 저희 집에. 왜냐면은 제가 집을 사실 산 이유가 우리 강아지들이 자유롭게 좀 쉬야도 넣고 대신에 다 이렇게 쳤거든요. 그래가지고 우리 강아지들 또 닭고기 먹는구만.
아무것도 난리야 아주.
아유, spoiled 됐어 아주 그냥. 다트를 한번 해봅시다. 이쪽. 자, 저에게는 이렇게 다트 세 개가 있고 보통 저는 어, 일하지 않고 심심할 때 다트를 던집니다. 그렇지만 실력은 영광이죠. <laughs> 진짜 너무 꽝인데? <laughs> 잠깐만. <laughs> 아, 너무 웃겨. <laughs> 오, 그래 잘했어. 아니, bullseye를 맞추는 게 목표인데. 오, 요거 이거 잘했다.
오! 오빠가 나가야 오지러 의심이 나지.
나가세요. 그래, 우리 레옹이 의심 많아.
어머, 크다, 까만 거.
어, 어떡해. 그래, 우리 까비가. 까비야, 너 잘해라. Hey, hey, 까비. Hi, Rockley. Hey. 괜찮아, 괜찮아, 까비. 괜찮아, 괜찮아. Hey, Rockley. Hey, buddy.
자, 제가 줄넘기를 지금 저희 집에서 이렇게 줄넘기 하고, 아이 또 왜 이래 강아지. 이래서 내가 살을 못 빼는 거야. 운동만 하려고 그러면 우리 강아지들이 옆에서 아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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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해 위험해 위험져 애들 비켜 위험지다. 제가, 제가 또 줄넘기 한 달인입니다. 제가 쌩쌩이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이고. 저는 오랜만에 병원에 출근하러 갑니다. 네, 제가 오랜만에 집에 잠깐 왔거든요. 근데 이제 shift를 그때 픽업을 해가지고 어쩔 수 없이 오랜만에 커피 심부름을 하면서 우리 응급실로 가봅시다.
I don't wanna. I don't, yes, I but I don't know how to say no.
택배가 왔습니다. 후후후. 열어볼게요. 짜잔! 셔츠입니다. 예쁘죠? 색깔. 쨍하게. 어, <laughs> 이거 당황하는 게 이거 너무 crop 기장인데? 나 이거 봤을 때는 crop인지 몰랐고 왜 옆으로는 이렇게 넓고 여기는 짧고. 음.
그 민규 씨는 원래 지금 마흔두 개 확실하게 그냥 해보는 거.
네. 그래서 이렇게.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laughs> 저희 레옹이는 이렇게 눈을 좋아합니다. 레옹아. 유일하게 겨울이 좋은 점은 저희 집 뒷마당 넘어서 이렇게 약간 trail 같은 게 있거든요. 근데 여기가 이 봄, 여름에는 너무 우거지니까 그러면 벌레도 너무 많고 축축한 것도 많아서 오기가 그런데 겨울에는 풀도 좀 많이 수-, 숨 죽여 있고 벌레도 없어서 이렇게 개들 데리고 오기가 좋아요. 이게 시골이라서 가능한 일이지 토론토에는 이렇게 살 수가 없죠.
I'm posting about our trip.
Look, do we really need to be posting and tweeting and TikTok? My road trips all about.
공부를 하다가 이렇게 볼펜이 안 나올 정도로 이렇게 되면 좀 뿌듯해요. 근데 이거 제가 진짜 아끼는 볼펜인데 제가 요 볼펜 아니면 그냥 사인펜 같은 걸로 노트 필기를 하는 걸 좋아하는데 그렇습니다. 어쨌든.
저희 까비랑 산책을 왔는데 레옹이랑 어이겨 요게 사슴? 아, 지금 까비가 다 발자국을 망치고 있는데 이 동글동글한 거는 사슴 발자국이에요. 여기 trail이 또 있습니다. 그거 지금 탐색하느라고 애가 정신이 없죠? 어, 저는 요번 그 대학원 일 학기가 끝나고서는 본집에 왔어요. Final exam 다 끝나자마자 바로 저는 토론토에서 오타와 근교에 있는 이제 본집으로 왔고요. 제가 사실은 새집 살림을 하는 거죠. 여기 저희 집이 있고 여기 근처에 바로 저희 부모님 집이 있고 그리고 저는 자취방이 토론토에 또 있으니까 진짜 새집 살림 하느라고 진짜 바빠 죽겠는데 어쨌든 이제 학교 딱 끝나고 나서 집에 오니까 좋기는 해요. 좀 더 relaxing하게. 그리고 토론토는 제가 원래 저는 도시에서만 살았던 사람인데 여기 시골 동네에 조금 오랫동안 살다 보니까 토론토를 가니까 너무 복잡하고 토론토의 그 sketchy함이 너무 좀 스트레스가 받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저희 강아지가 큰 강아지들인데 어, 워낙 이제 사회성이 좀 결여가 된 애들이라서 이제 시골 동네 아니면 사실 키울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런 점에서도 아, 여기 아무래도 집이니까 지금 제가 있는 곳이 그래서 좀 마음이 편, 편안해지긴 하더라고요. 근데 토론토가 재밌는 건 진짜 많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저는 이번 실습을 그때 primary care에서 잘 마무리를 졌고요. 그리고 이번 이 학기 winter term 실습은 제가 acute care인 Saint Michael Hospital로 가게 됐어요. 그래서 저는 한 번쯤은 hospital에서 그렇게 엔피 실습을 하는 거를 원했는데 어, 그 Heart Failure Clinic 어, 이라는 곳에서 이제 배정을 받아가지고 이제 이 학기 동안은 아마 일주일에 세 번 정도는 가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기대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미 그 preceptor 선생님이랑은 이제 이메일을 주고받은 상태고 또 오리엔테이션을 또 받아야 된다 그러더라고요.
까비, 너 왜 요즘에 응아 빨리빨리 안 해? 응? 이 시기. <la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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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줄에 걸렸어, 이 자식아.
아마존에서 오더했습니다. 이거는 clinical book이고요. 한번 뜯어볼게요. 방금 왔거든요. 짠. 안에는 그냥 이렇게 하나하나 잘 보면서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것 보세요. 되게 안개 꼈어요. 아이 좋아라. <laughs> 여기는 저희 레옹이의 전용 놀이터 같은 곳입니다. 네. 그래서 아침에 이렇게 일찍 나오면은 사람도 원래 없어가지고 더 없어서 걔들 놀기에 딱 좋아요. 우리 레옹이도 언니랑 같이 다이어트 해야지 진짜. 이천이십사 년의 목표 중에 하나가 다이어트를 건강하게 하는 것입니다. 저도 그렇고 레옹이도 그렇고. 우리 레옹이 진짜 아유.